안녕하세요, 수수네 딸기입니다. 지난번에 한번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 멍텅구리 딸기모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때는 좀 작아 가지고 조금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었는데 지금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속잎이 올라오지 않는 그런 상황이에요. 이게 멍청이모, 멍텅구리라고 하는데 그냥 멍청이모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부르는데, 보시면은 이 멍청이모는 보시면 꽃대는 엄청 좋아요. 꽃도 크고, 이건 얘는 작은 것도 없이 막 주렁주렁 다 큰 것만 열리는데, 보시면 작업을 하실 때 요게 하나, 요거 하나 해서 두 줄이 이렇게 나왔어요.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나와요, 이 줄이. 근데 지금 얘는 두 개가 나왔는데 보시면은 어떤 거를 살릴 건가 선택을 해야 돼요. 이쪽 줄을 살릴 것인가, 이쪽 꽃대를 살릴 것인가. 지금 보시면은 과는 이게 더 과를 보고 결정하는데, 일단 수정이 다 된 상태에서 선택을 해야 돼요. 왜냐면 수정이 안 된 상태에서 선택을 하면, 만약에 내가 이거 세, 내가 제가 지난번에 세 개만 남긴다고 했는데 세 개만 남겼는데 그게 만약에 기형과가 나오면 이제 손해를 보는 거니까, 지금은 이제 수정이 다 다 된 상태니까 보시고 어떤 걸 남길 건가 생각을 하고, 내가 만약에 이 꽃대를 남겨야 되겠다 하면 예를 들어서 큰 것만 얘에서 하나, 얘에서 하나만 그런 식으로 남겨도 되긴 하는데, 가끔 영양분이 부족해 가지고 괜히 그렇게 남겼다가 그 세 개 남긴 것도 그 세 개가 익다가 말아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빨갛게 안 되고 분홍빛으로, 제가 경험한 건데 분홍빛으로 변하면서 익다가 말아버려요. 그러면 이제 걔는 아예 하나도 이제 못 따는 상황이 일어나니까, 예를 들어서 이 꽃대로 해야 되겠다. 그럼 이 꽃대는 과감히 끊어내야 됩니다. 이건 특히 얘는 좀 질겨요. 그러니까 가위 같은 걸로 이제 끊어내면 좋은데, 가위 같은 걸로 끊어내고 여기에서만 이제 세 개를 남기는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, 지난 영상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, 아예 일 번과 이 번과 그런 거 따내고 조금 이제 그냥 일반 특과로만 해, 할 경우에는 뭐 네다섯 개를 뭐 남길 수도 있겠지만, 큰 과로만 한다라고 하면은 세 개가 가장 안전하게 남기실 수 있으니까, 이런 상황에서는 꼭 꽃대 하나는 이제 꺾어내시고 나머지 하나에서 내가 이제 선, 세 개를 남길 것인가 네 개를 남길 것인가 그런 거는 이제 선택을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수수네 딸기였습니다.